네, 복음은 어떤 소식이죠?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벌리신 유일한 사건에 관한 소식이 복음입니다. 그 사건은 아주 유일하고도 절대적인 사건입니다. 따라서 사람이 복음을 해석하는 대신에 복음이 사람을 해석해야 되고, 우리가 말씀을 읽는 대신에 말씀이 우리를 읽어야 됩니다. 그때 그 결과는 항상 온전함입니다. 왜? 복음이 완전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죠. 복음은요, 우리들을 모든 상황에서 온전하게 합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달려 죽어도 온전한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고린도 교회처럼 교회가 분열했다고 하는 것은 복음의 결과가 아니죠. 복음이 우리를 판단하지 않고 우리의 주장이 복음을 판단했다는 주장, 그 증거가 바로 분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받아서 복음대로 살려면 복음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 성령을 따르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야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쫓으려면 성령을 따라야 돼요. 그런데 우리들은 오히려 고린도 교인들과 함께 자기의 지식, 자기의 옳음, 자기의 잘남 뭐 이런 식의 생각을 자랑하는 동안에 결국은 어떻게 해요? 나를 파괴하고 마는 세상의 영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의 영을 따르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 길이 없어요. 오직 성령을 따르는 사람만 은혜를 알아서 자기의 의와 자기의 자랑에 빠져 편가르는 분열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따른다는 건 뭐예요? 성령께서 나보다 옳으시고 비교할 수 없이 지혜로우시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믿는다고 하면서도 따르지 않아요. 이유는 아직 육체에 속해 있는 무언가를 강하게 붙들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성령을 따르지 않으면 자기중심적 사고에 철저하게 갇혀있는 우리들은 아무리 원해도 하나님의 일을 분별할 수가 없어요. 내 생각의 틀에 갇혀 있거든요. 성령을 따른다는 건 뭐예요? 내 틀을 깨고 보이지 않아도 깜깜해도 죽을 것 같아도 그 길로 뛰어드는 게 성령을 따르는 거예요. 나를 합리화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을 펼쳐 귀 기울이는 자, 그리고 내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기도하는 자, 그는 어느 순간 아기가 자기 엄마의 음성을 어느 순간 저절로 알아듣듯 성령의 음성을 알아듣기 시작하게 됩니다. 따라서 신자가 성령님을 온전히 따를 수만 있다면 모든 것에 대한 하나님의 판단에 참여하게 되는 거죠. 동시에 하나님의 판단에 참여한 것에 대해서 세상으로부터 어떤 판단도 필요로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성령을 따르면 제일 먼저 뭐라 그러세요? 너부터 살펴라. 하나님 앞에 서면 나부터 살피라고 하세요. 그 다음에 뭐예요? 너 이웃을 진짜로 사랑하는지 너 자신에게 물어봐.
라고 얘기하세요. 또 내가 손해보더라도 생명을 살리라고 말씀하시죠. 그렇게 하나님과 동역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세상이 옳다고 하기 때문에 당당해지는 게 아니에요. 세상이 틀렸다고 하기 때문에 위축되는 것도 아니에요. 성령의 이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는 세상이 뭐라고 하든 하나님의 뜻을 쫓을 수가 있고, 심지어 따르다가 망해도 그것은 오히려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이 명백하게 증명된 열매이기 때문에 그는 아무것도 잃은 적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갈 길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성령님께서는 말씀으로 이끄시고 우리들의 마음에 뭔가를 말씀하시고 감동을 주시죠. 그때 즉시 따르면 되는 거예요. 즉시. 그 여정에서 우리는 모든 게 편안할 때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아니라 불편하고 애매한 현실에서도 누릴 수 있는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존귀한 길을 차곡차곡 함께 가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면서 우리가 가는 길에서 진짜 부요한 자유와 풍성함과 생명들이 살아나는 역사들을 보게 되는 우리의 인생, 우리들의 가정, 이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